안녕하세요. 중고왕 김지금입니다. 오늘은 제가 노트북을 고치러 왔어요. 제가 서브로 사용하는 HP 노트북인데 예전에 제주도 놀러 갔을 때 박살이 나가지고 안 고치고 있다가 사설 노트북 수리점에 한 10만원 초반대 가격으로 액정을 수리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방문하려고 도착을 했습니다. 이렇게 노트북을 켜면 액정이 완전 박살이 나가지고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아요. 여기 보면 여기가 뭐 깨진 자국이 있어서 누가 보면은 열받아서 주먹으로 한 대 친 것 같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이게 어쩌다 깨졌냐면 여자친구가 <laughs>
아니야. <laughs> 앞에서 두고 이런 얘기하면 안 돼. 혼나.
이런 얘기하면 알았어.
내가 깨먹었어요.
알았어요. 그래서 이제 고치러
그래요. 캐리어에 넣었다가 깨먹었지.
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고고. 사고친 당사자도 같이 와야지. 현행범이거든.
왜 사고 쳤어?
<laughs> 캐리어에다가 넣고 박살이 날 줄 몰랐습니다. 캐리어에 이렇게 위에 패딩 넣는 곳에 잘 넣어놨는데 당연히 캐리어에 있으면 안 망가질 줄 알고 그냥 넣었는데 그 상태로 이제 치락치락 하다 보니 깨져버렸어요.
내부에서부터 망가졌지. 내부에 있는 게 쳐버렸잖아.
그치. 깨진 시점을 몰라. 근데 나는 그냥 캐리어에 넣어놨다가 깨졌어.
내가 봤을 때는 그거야. 짐을 많이 해놓고 이게 꾹 누르다가 이제 깨진 거지. 저기 있다. 안녕하세요. 노트북 수리 좀 맡기려고요.
무결점으로 하시면 14만 5천 원이거든요. 조금 더 좋은 걸로 하시면 10,000원 더 비싸게 있는데 색 재현율이랑 밝기가 좀 더 좋아요.
무슨 차이예요?
그치? 이게 더 10,000원 비싼 거고 이게 14만 5천 원짜리야?
그러네. 그걸로 해주세요. 그 뭐야, 좋은 걸로 해주세요.
내 손톱 색깔랑 똑같은데. 토마토 색깔 같아.
떨어뜨리신 거예요? 아니면?
아, 그 캐리어에 짐이랑 같이 했다가 확 했나봐요. <laughs>
눌렀나 봐요. <laughs> 찌고 이거 찌그러져. 응? 웬일이야.
이런 씨. 비트코인 왜 이렇게 많이 떨어졌어?
떨어졌다고?
큰일 났다.
괜찮은 거 맞아?
안 괜찮아. 이제 액정 수리가 끝나고 나왔습니다. 수리가 끝나면 이렇게 전에 있었던 깨진 액정 이거를 돌려주시고, 액정이 진짜 얇아요. 이러니까 쉽게 깨지지. 그리고 수리된 노트북입니다. 전에 것보다 조금 더 좋은 급으로 교체를 했어요. 사실 서브로 쓰는 거고 모니터에 물려서 사용하는 거라서 크게 상관없긴 한데 가격이 10,000원 차이밖에 안 나서 그냥 고쳤습니다. 전보다 더 좋은 급이라서 더 좋다고 하는데 확실히 이게 좀 처음에 구매했을 때 얼마 사용하지 않고 깨트려 먹어가지고 정확하게 비교는 어렵겠지만 뭔가 그 전에는 확실히 액정이 좀 구리다라는 느낌이 많이 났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선명하다라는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예상했던 것보다 지출액이 좀 커지긴 했는데 그래도 액정이 잘 수리된 것 같아서 나름 만족스럽습니다. 여러분도 만약에 노트북 액정이 깨지면 사설 수리하는 곳 찾아서 저렴하게 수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오늘은 이만.
안녕.
네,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
구독과 좋아요.
오늘은 당근마켓이나 중고나라 등 중고거래 사이트에서 물건을 판매하면서 만나는 사람들 중 짜증나는 유형 탑7을 꼽아보았습니다. 말 그대로 짜증나는 유형이기